한번 그려주시죠. 네, 김종민 씨가.
경규 씨가. 예.
네, 기대됩니다.
자, 그렇죠. 콧구멍.
아, 네.
오똑하니까.
아, 역시.
아, 이게 완성이죠.
제가 마지막을 완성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아요. 네.
약간 요렇게 해주고요.
좋습니다.
네, 머리카락.
대박. 진짜 똑같아.
비슷하네. 눈동자. 예. 아이고, 아이고. 눈동자를 예쁘게 그려야 되겠네요.
눈동자. 자.
요렇게 하면 우리 강호동 씨의 얼굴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네.
어?
잠깐만, 살아있어요.
어?
쳐다보지 마.
오!
왜, 설마 그림 그렸는데 왜 돌아가?
네, 그림은 그림이죠.
네, 안 움직이죠.
그림이 살아있어요. 어?
행민아!
어?
잘 있었나?
아는 사이예요?
알지?
어떻게 돼요?
행민아!
어? 혹시 호동이가?
웃지 않았지?
어?
내가 행민아!
네.
내가 니고 니가 내고!
네.
준비되었나?
준비됐다!
진짜가!
진짜다! 스타팅 스타!
킹 중에 킹!
같이 할까?
오케이!
스타!
됐다!
예!
어!
이 가만히 놔둬도 될까요? 어떻게?
예, 예. 그냥 뭐 내버려 두시죠.
그냥요?
예.
예. 저는 치우고 싶은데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안 돼!
뭘 안 돼요? 코부터.
내 거! 아!
그 다음에 눈도 치워볼까요?
눈도요?
아, 눈이 아플 텐데.
행민아!
<laughs> 조용히 하세요.
살려줘!
눈을 치워볼게요.
아.
아우! 안 보이잖아!
입만 살았어. 지금 입만 살았어.
행민아 어딨니?
예, 눈도.
아우! 아우! 행민아! 살려주라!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하노?
어머, 어머. 예, 너 지영직이지, 예. 여러분들 지금 입만 살아 호동이를 보고 있습니다.
입만 살아있는 거.
입만 살아가지고.
입만 살았어!
예.
스타킹!
그만하세요.
큰다스가 필요하니!
아.
아, 다 지웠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1인 실력을 보여주신 오늘의 주인공에게 중간 박수가 필요합니다!
와. 너무 반갑습니다.
이야.
아, 이런 거창한 복화술 말고 원래 사람들이 흔히 쓰는 이런 거 있잖아요. 괜히 그 선배님이 막 뭐라 그랬을 때 진아 잘하지 이렇게 복화술 하는 거 있잖아요. 사실.
예, 속으로 말하듯이.
예.
속마음, 속마음.
예.
속마음이니까 이거는 뭐 진아 잘하니 그게 아니라 그런 것도 복화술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근데 그것도 복화술인데요. 사실 복화술은 속마음을 드러내는데 아주 요긴하게 쓰일 때가 많은 기술 중에 하나이죠.
네. 저희 그 부모님은 부부싸움 하실 때 계속 복화술로만 싸우세요. 예, 예. 속마음을 계속. 예, 예.
속마음을, 예, 맞습니다.
아, 자녀분들이 싸움 소리를 들을까봐.
아, 근데 너무 잘 들려요.
네네.
예. 너무 잘 들리는데.
그러면 요즘 뭐 대한민국 최고의 대전남 누굽니까? 시원 씨 아닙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안 씨의 진심이 무엇인지 한번 저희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실의 마스크예요.
뭐.
네네. 김시환 씨, Oh yeah, oh yeah. 기분은 좋아, 좋죠. Oh yeah, 너무 좋아. 좋아도요. 어허. 그럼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네. 멤버 중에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누구인가요? 저요! 저요, 나! 내가 잘생겼어. 아니.
어머, 저게 진심이에요, 시안이에요. 이중적인 얼굴이에요, 저게.
진짜 진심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시환 씨. 네? 그럼 두 번째로 우리 멤버들의 신체 비밀을 이 자리에서
야, 오늘 다 나오겠네.
공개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당연하지! 네. 자, 동준 씨. 동준 씨 어디 있죠?
동조,
동준 씨? 동준 씨 하면 생각나는 신체 비밀이 있나요? 꼬랑내, 꼬랑내. 아, 잠깐만요. 아니.
야, 말어!
잠깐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발꼬락네. 신발끈 좀 풀어주세요. 괜찮아요. 그러다가 보면요, 자칫하다가 그 냄새 때문에 발 썩어요.
에헤이, 야, 에헤이. 아,
다음 우리 제국의 아이들 멤버 중에 형식 씨 있죠?
형식.
형식 씨 어디 있나요? 저기! 아, 네. 형식 씨 하면 생각나는 신체 비밀은?
없지.
가스!
어?
당구쟁이! 아, 형식 씨.